안녕하세요, 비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천십육 년에 묵었던 B2그린인데요. 여기는 제가 한 달 정도 묵었던 것 같습니다. 이틀 동안 겁나게 고생해서 구했는데요. <laughs> 서비스 아파트에서 묵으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못, 구-, 못 구하고요. 호텔에서 한 달 살기로 했었는데 이 당시만 해도 비트그린에서 한 달 살면 조금 이제 깎아주는 형태의 그런 서비스가 있어서 했었습니다. 깨끗하고요. 되게 좋았습니다. 이 층에는 로비에 컵라면 먹을 수 있게끔 포트나 이런 것도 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공부할 수 있게끔 아니면 식사할 수 있게끔 이제 테이블도 좀 있어갖고 저는 여기서 컴퓨터 들고 나와서 공부도 좀 하고 컴퓨터도 좀 하고 있던 기억이 나고요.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어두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낮에는 상관없는데 밤에 호텔에 들어가면은 그냥 자야 되는 분위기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층에 있는 로비를 좀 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어, 냉장고도 좋고 뭐 다 좋았던 것 같은데 제가 제일 안 좋았던 거는 티비가 되게 작더라고요. 티비가 너무 작아서 <laughs> 침대에 앉아서 보면은 티비에 있는 그 한글 자막이 안 보여갖고요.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티비가 좀 작았다는 점하고요. 그 다음에 조명이 너무 어두워갖고요. 밤에는 뭐 할 수가 없었어요. 이렇게 자야 되는 그런 분위기라서 조금 좀 불편했고요. 나머지는 가격 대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만 사천 바트 정도에 묵었었고요. 한국 돈으로 한 그 당시 환율로 한 사십칠만 원 정도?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맨 처음에는 여기 로비에서 이 층 로비에서 제가 뭐 이렇게 컴퓨터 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. 며칠 지난 다음에 치앙마이 대학교로 한번 걸어서 가봤더니 가는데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 제가 가기 귀찮은 날은 그냥 로비 이 층, 이 층에 있는 테이블에서 컴퓨터 펼쳐놓고 작업했던 기억이 나요. 뜨거운 물도 있고 해갖고 커피 믹스 들고 가서 그냥 커피 믹스 타먹고 했던 기억이 있고요. 저는 꽤 만족을 했었어요. 그래서 한 이, 삼 년 뒤에 한번 또 가봤는데요. 삼 년 뒤인가 사 년 뒤에 가봤는데 아, 그때는 좀 이렇게 좀 많이 죽어져 있더라고요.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거 그 당시만 해도 이천십육 년도에는 한 달 정도 묵을 수 있는 패키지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서부터 그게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 박해서 삼십 일 동안 해야 되다 보니까 만 사천 바트 갖고는 뭐 택도 없고 엄청나게 많이 비싸져갖고 저는 다음서부터는 여기 안 가고 그 레지던스를 빌려서 한 달 정도 거주했던 것 같아요. 그거에 대해서는 영상 있으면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